안녕하세요. 이웃집 다육입니다. 앞전 영상 올리고 제가 일주일간 영상을 못 올린 이유가 코로나로 인해서 저희 아이가 아파서 일주일간 집에 들어오지를 못했어요. 이제 들어와서 이제 분갈이 영상 한번 올려볼게요. EM으로 하는 분갈이는 제가 이게 배합토를 만들어 놨어요. 이 배합토에다가 EM, 쌀뜨물 EM 발효액이에요. 이건 이 EM으로 여기 흙, 분갈이 만들어 놓은 흙에다가 이렇게 한번 흙이 촉촉해질 정도로 넣고 비벼주세요. 이 아이는 핑크 엣지예요. 이 아이를 분갈이 해볼게요. EM은 이거 제가 지금 쓰고 있는 EM은 EM 원액으로 쌀뜨물을 받아서 그 쌀뜨물에다가 이 EM을 발효한 거예요. 조금 이따가 그 영상을 다시 EM 발효액 만드는 영상도 다시 한번 올릴게요. 뿌리는 많지 않아서 그냥 그대로 쓸게요. 가는 마사를 조금 밑에 깔고, 제가 쓰는 배합토는 저는 여러 가지 넣지도 않고 그 상토랑 아사랑 그 계란 껍질, 펄라이트 이렇게만 넣고 제가 분갈이를 합니다. EM을 여기 흙에다 바로 섞어서 써서도 제가 이렇게 해보니까 약해라는 건 EM으로 약해를 입은 적은 없어요. 그냥 편안하게 농약 대신 쓰시면 돼요. 농약을 안 친다고 생각하시고 흙에는 요 그대로 원액으로 발효액 그대로 쓰시면 되고요. 이제 물을 줄 때나 전면 관수 하실 때는 1대1로 해주셔도 흙에 세균이 있을 것 같아 그게 염려되시면 1대1로 전면 관수 해주셔도 그냥 물에 1대1로 전면 관수 해주셔도 약해 없이 잘 커요. 건강하게. 그 EM이 흙 속에 있는 세균도 다 죽이고 살균도 되고 안에 있는 벌레도 흙 속에 만약에 벌레가 산다면 그 벌레도 요 안에서 그 EM 냄새 때문에 살 수가 없어요. 다 죽고 사멸해 버린답니다. 처음 분갈이 하실 때는 화분에 흙을 많이 채워주셔야 이렇게 쏙 안 들어가고 위로 좀 올라오게 심으셔야 다육이가 건강하게 잘 큽니다.
EM으로 이렇게 흙에다가 EM을 부어놓으면 흙에 곰팡이나 그 모든 균이 죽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쓰시고, 2년 동안 키워보니까 아무 지금 제가 작년 같은 경우는 메비나 하나 무름으로 보내고요. 무름으로 보낸 아이가 없어요. 제가 키운 아이가 한 300, 다육이 화분이 한 300개가 되는데 메비나는 작년 제가 비를 많이 맞췄는가 좀 그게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는 메비나는 물을 너무 싫어하는 것 같아서 좀 제가 안 드리고 있어요. 안 가지고 있어요. 분갈이 다 했고요. 이렇게 흙에다가 EM을 그냥 섞어서 쓰시면 되는 건데 제가 특별한 건 없어요. 이렇게 한번 키워보세요.